This is the emblem of J N U, India's number one university. And, uh, in the world ranking is also the, the top.
지사님과 어, 대표단 방문 환영식을 시작하도록
To further in uh, more commitment between the two countries, because in the Quad we are the arc of democracy. And, uh, Jawaharlal Nehru University is extremely happy to have you today with us. And, uh,
하시면서 환영을 하시면 하는 어, 동아시아과와 우리 어, 언어, 문화, 문화. 네, Mister Sun, he yes, uh, he he is an excellent personality to be
손종규. 종규. 제가 오늘 느낀 건 이 교수님들이 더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우리 한국에서 같이 교류를 하면
more M O U and collaborations with J N U and between J N U and Gyeongsang.
어, 인디아와 한국.
R D O, that is defense, physics and others are also with J N U. And
보시면 인도의 집집마다 이제 한국 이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in tradition with modernity, continuity with change, and realm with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총장님께서는 이제 한국어, 또 한국어 교육, 또 한국어 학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네루대
오셨네요. <laughs> 네, 오늘의 그 도지사님의 환영 행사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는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사님과 같이 오 계속 박수는 계속 해주세요. 박수는 계속 해주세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사느냐 아리랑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 아리랑 고개를 가보자 같이 가보자 고개를 넘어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되니까 한국말 해도 잘 알아듣죠? 네, 반갑습니다. 어, 그런데 대신 에이아이 기계, 기계가 여, 걸어가다가 여불태기로 가라. 여불, 어? 또 올게요.
소리와 모양새, 소리를 의성어라고 하고 소리는. 근데 한국말은 다구는 소리가 수십 가지 있어요. 다구는 또 더 좋은 것은 세계에서 소리 나는 것은 우리가 다 피해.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옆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까재처럼 이렇게 따가이 가는 게 이렇게 이런 말은 오천만이 넘어 사는 나라가 삼만 불 넘는 나라는 세계에서 일곱 개 나라밖에 없어요. 한국에 가, 우리가 초청하면 가고 싶겠죠. 어, 한국은 제가 최근에 여자들은 외국 사람들 더 잘해줍니다. 특히 우리 경상북도는 하는데 독일에 가서 시체 닦는 그 우리 한국 사람이에요. 또 중동에 이제 그만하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자, 경상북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